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 N잡러 하고 있는 황회장입니다. 오늘 양말 창업에 대해서 상담을 마쳐 드리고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늘 상담하시는 분이 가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근데 그 황 회장님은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데 주력 사업이 뭡니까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돈을 지금 제일 많이 벌고 있는 거는 임대업입니다. 그 다음에 전단 배포하고 양말은 비슷비슷해요. 왜냐하면 양말을 지금 도소매를 안 하고 창업만 시켜주기 때문에. 근데 앞으로는 주력 사업이 뭐 임대업은 어차피 뭐 특별하게 신경 안 써도 돌아가니까 한번 계약해 놓으면 뭐 최소 몇 년에서 몇십 년 정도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건 뭐 사업에서 제외하고요. 몸을 내가 이제 직접 투자해서 버는 거는 전단 배포하고 지금 양말 사업인데 앞으로 양말이 주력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양말은 이제 상가를 구해서 매수해서 직접 이제 세팅을 해서 내가 이제 여기 눌러 앉아 있을 거기 때문에 주력 사업이 될 것 같고, 또 양말 파는 기법이 또 있어요. 제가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창업도 시켜주고 그래서 하는 거고, 전단 배포는 아시다시피 이제 전단을 예전보다 많이 안 돌려요. 배민이나 이런 데서 이제 앱으로 많이 주문하시기 때문에 옛날에는 식당이나 음식점에서 많이 돌리셨는데 지금은 많이 안 돌립니다. 전혀 안 돌리는 건 아닌데 단지 이제 요즘에 최근에 배민이나 이런 데서 수수료가 좀 비싸다 보니까 전단지를 일부 돌리시는 분들이 조금 늘어나는 거는 사실이에요. 그렇지만 옛날처럼 전단 배포로 한 달에 순수익으로 1,000만 원씩 벌고 이런 경우는 지금은 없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잘 벌었던 것 같아요, 그래도. 근데 올해는 완전히 딴 세상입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전단 배포로 많이 벌기는 틀렸고, 그래서 양말을 주력으로 하기 위해서 상가를 매수를 해서 하는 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상가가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지금 1억 초반대 돈을 있는데 다 2억 넘어요. 지금 받은 게 2억짜리, 2억 6천짜리 뭐 이러는데, 그래서 길게 가면 한 1년 정도 더 모아야 돼요. 그래서 그 사이에 그냥 일단 양말 창업 시켜드리고 전단 배포 꾸준히 하고 일단 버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어차피 양말은 지금 이제 일산동의 사무실에 샘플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 사무실에서 오늘처럼 이렇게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또 교육도 시켜드리고 저는 또 제가 양말을 또 가지고 온 게 국산 오리지널이기 때문에, 중국산 실로 짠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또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승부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도 저처럼 투잡, 쓰리잡 이렇게 하시면서 돈 버는데 한번 집중해 보세요. 너무 재밌습니다. 많이 벌든 못 벌든 내가 열심히 일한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면 됩니다. 자, 일단 엘리베이터 앞까지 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시고 양말 장사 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
올라갑니다. 7층. 문이 닫힙니다.
자, 이만 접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